적을 제압하고 목표물을 보호하라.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네, 그렇게 하시죠.
조현.
B지역.
Yes. 조현.
수류탄 투척! 흑룡탄 투척! 잘했어요. 아직 임무가 끝나지 않은 건 잊지 마세요.
아, 뭐야. 노방 1층.
아, 라커, 라커, 라커.
조연탄 투척! 끝, 끝. Very good. 여러분, A로 오세요. Come on, come on.
라커 다운.
B 간 거 같은데? 아, B 설대.
B로 집결! 작전은 다시 짜야겠습니다.
파이가야, 파이가.
마이크 좀만 줄여줄래?
오케이.
네. 딱 사운드.
오케이, 오케이. P35.
오케이, 오케이. 총 들어와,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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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두명 볼 필요 있어, 이거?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관계 보고 있어, 우리.
흑룡탄 믿으시라고요.
광계 보고 있어.
오케이.
옥계 올라가는 거 몰라, 언더에서.
조연탄 투척!
내가 볼게.
조현.
심심한 예스에.
조현.
언더 안 보이고. 라커 사운드.
포차 있대.
바니바니 투척! 당근 당근.
포차 다운.
조현.
나이스.
뭐야. 라커 있나 보다.
라커 있어. 라커 사운드.
오케이.
우리 삐설 때 둘이고.
어디야?
몰라? 라커 없는데?
A 들어왔나 보다.
나이스.
A 하나 다운.
우리 삐 버렸는데?
아, 틀어, 틀어.
야. 박스 뒤, 박스 뒤, 박스 뒤.
미션
나이스.
나이스.
성공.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까.
저보다 잘하시면 좀 곤란한데요.
언더 다운이 언더 다운.
라커 같다, 라커.
수류탄 투척! 알겠습니다.
라커, 라커. 어우씨, 깜짝이야.
흑룡탄 투척!
라커 라플인데? 스나인가?
모르겠어, 그거는.
아, 라플이네. 아, 뭐. UAR. 이모티콘 P38. 적팀.
라커인가?
라커, 라커.
바쁜 건 알겠는데 여긴 좀 지켜야 되지 않아?
언더 다운이고.
아, 라커 그대로.
라커, 라커 둘인데, 라커 둘. 하나 P30에 하나 60.
가둬놨다, 가둬놨다. 나이스.
60, 아, P30 다운.
저보다 잘하시면 좀 곤란한데요?
나이스. 여기 같이 있으면 될 것 같은데? 같이 있어. 아, 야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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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시.
간파, 간파.
올라온다, 올라온다. 큰 창, 큰 창. 아니네, 방향에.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나이스. 우리 팀 로비 먹었다.
언더 없어? 너 먹었어?
흑룡탄 투척!
이거 포차 있을 거 같아.
저 흑룡만 믿으시라고요.
광계 좀 봐줘.
또 보여주세요.
팔방.
한이탄 짜잔! 알겠습니다.
일단 라커 클.
빨방 다운.
나이스.
돌진해.
어디야? 안 보여?
뒤는 저한테 맡기세요.
나이스.
나이스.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나 빨강 볼게, 빨강. 창호 볼게, 창호지. 창호 뛰었다, 창호 뛰었다. 창호지, 창호지. 빨강 온다. 포토 쏘고, 포토 쏘고, 오케이. 뒤에 봐야 돼, 뒤에. 대명아, 온다니까? 아, 대명 안 듣고 있네. 포차.
좋았어.
빨방 갔나 본데?
A 지역으로 갈게. 물론 날 찾을 순 없을 거야.
나이스, 낙사 뭐야?
A 지역으로 갈게. A 지역으로 갈게. 찾을 순 없을 거야.
오.
찾을 순 없을 거야.
우리 살한다. 우리 A 살한다.
A 지역으로 갈게. 물론 날 찾을 순 없을 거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나이스. 이 벽에 붙였다, 우리.
에이설이지? 오케이.
아, 에이스, 에이스. 우리 2층이야.
오케이.
왔다, 왔다. 언더 쪽.
조현,
관계. 지나갔을걸? 지나갔을걸? 트럭, 트럭, 트럭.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Very good.
조현,
수류탄 투척! 모두 피하세요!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뭐야, 우리 스나가 언더 안 보네?
왜, 아야, 아야, 아파, 아파. 뭐야? 어디서 쏜다.
이거 F인데.
뭐야, 어디야? 야, 로비, 로비, 로비. 내거 라콘다, 라콘다, 온다. 앞에.
나이스. 어우.
A 설때. 아, 얘 안 듣고 있네, 제명이.
조현,
우리 포차거든?
오케이, 오케이.
조현,
언더 보고 있는데, 언더 없고. 설대 하나 있고.
무릎 다 까졌다.
나이스. B 하나에 A 하나인가?
큰 창, 큰 창이다. 다리. 삐돌이래, 삐돌. 삐돌이래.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까비.
아. 나이스.
나이스.
수고했어, 형들.
수고했다, 수고했다.